안녕하세요. 저는 인사채용을 담당을 하고 있는 라떼는 마리아의 포도입니다.
라떼랑 포도랑 무슨 사- 상관이죠?
토론하시다 보면 아실 거예요. <laughs>
약간 꼰대 냄새가.
오케이. 아.
음, 안녕하세요. 같은 업무를 맡고 있는 레몬입니다.
아,
교육을 하고 있는 꾸라라고 합니다.
아,
저는 마케팅 업무를 하고 있는 김씨입니다.
자, 저희가 왜 모였는지 아시나요?
몰라요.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오늘 아, 모르고 오셨어요? 어, 네.
네.
어, 난 알고 왔는데.
전혀
나도 알고 왔는데.
그렇구나.
모르는 깜짝 놀랐어요.
전혀 모르겠는데요.
준비가 하나도 안 됐어요, 지금.
우리 토론하려고 왔다고 들었는데.
아,
그렇습니다. 토론하러 왔죠.
네, 좋습니다.
음.
입을 털어볼까요?
저, 좋아요. 아.
두둥.
아, 진상 할 말 많죠.
할 말 많으신 분 먼저.
일단 저는 지금 사무직을 하고 있지만 판매랑 이런 서비스 관련 업무를 좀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인사 업무하면서 만난 진상은 아니고, 그러면 판매하면서 그죠?
판매하면서 제가 좀 써오긴 했는데
어, 준비 안 하셨다?
하나도 준비 안 했다고.
전혀 하나도 준비 안 했는데 뭐 반말은 기본이고 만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쵸. 에?
가끔 막 어 언니는 하면서 이렇게 막 만지는 분들도
어,
맞아, 맞아.
있고 그리고 근데 그건 좀 기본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삼십일 가지 아이스크림 맛이 나는
음,
아,
곳에서
아, 맛있죠, 맛있죠, 거기?
어, 어. 맛있죠, 맛있죠.
알바를 했는데 거기에 술 먹으면 우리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지잖아요. 그래서 술 먹고 아이스크림 사러 오는 아저씨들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
그럼요. 음,
근데 그 아저씨도 이제 얼큰하게 드시고 와가지고 우리 매장 오자마자 막 씨씨티비 이렇게 찾는 거야.
왜?
뭐야, 뭐야 이랬더니 갑자기 <laughs> 씨씨티비에 계속
굳이 굳이?
아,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굳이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세, 세 번째 손가락 이렇게 올려서 하더니 지금 오만 원 이상 결제하면 사인하죠. 예전에 무조건 사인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 맞아, 맞아, 있었어요.
근데 사인할 때도 <laughs>
아저씨가요?
특유의
아저씨가
세상에 불만이 많으시네.
아저씨가?
진심이시네.
어
어.
아저씨가?
그래서 난 진짜 취하면은 그게 참을 수 없어지는 좀 짜증 나긴 해요.
어, 맞죠, 맞죠.
응대를 잘 못하는 이제 스무 살 갓 넘은
아,
아, 그치.
애들이 이제 알바 하잖아요. 그러면 세 가지 맛 골라주셔야 돼요. 네 가지 맛 골라주셔야 돼요. 아무렇게나 담아. 막 이렇게 반말하고 어, 네 맘대로
음,
음, 아,
담아봐. 막 이렇게 하고 알아서 줘. 막 이렇게. 그러면 그때는 계속 얘기하면 안 돼. 골라주셔야 돼요, 고객님. 이럴 필요 없이 그냥 네 하고 이렇게 빨리 담아주는 게 음.
응대하면 힘들어.
근데 맛없는 것만 담으면은 나중에 뭐라 안 해. 녹차 맛.
어, 나 녹차맛 맛있는데?
어, 이거 맛있어.
취향이 있는데.
녹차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태세 전환이 빠르다고?
녹차 맛있어요.
하는 거야?
어쩐지.
아니 근데 그 라빈스에서 잘 나가는 메뉴들이 있어요. 베스트
아몬드 봉봉.
어,
메뉴들 아무나 이런 걸로 그냥 넣어줘. 그냥 그 사계절
그치, 그치.
상관없는
내내 네, 나오는 인기 메뉴로만 그냥 알아서.
음.
왜냐면
음,
음,
저는 좀 재밌는 진상도 있었고 뭐 욕하는 거는 기본인 것 같아요. 진상들은. 네.
음.
반말 길고 욕도 기본.
반말 기본, 욕하는 거 기본.
맞아, 맞아.
제가 겪었던 최악의 진상은 어, 제가 그때 프로모션을 전달을 못 받고 알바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어, 나는 우리 매장은 안 하는 건지 그걸 모른다 이렇게 했더니 알겠다 하고 돌아가고 나서 이제 전화가 온 거죠. 그래서 그런 프로모션을 모르면 어떡하냐. 나는 그러고 그런 거 안내도 못 받고 업그레이드도 못 받았고, 그러니까 환불 아니면 너가 우리 집에 직접 와서 아이스크림을 서른한 가지를 다 들고 와라.
오,
음,
내가 고를 수 있게. 네가 잘못하지 않았냐. 내가 환불을 하러 왜 매장까지 가야 되냐. 네가 돈을 들고 우리 집으로 와라. 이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제가 그때 스무 살, 정말 애기 때 이러고 알바생 두 명이고 막 사장님도 없고 그때 매니저님도 없고 막 이런데 매장 여름이어서 엄청 바쁘고 난리가 나가지고 울면서 돈을 가지고
음,
음.
걔네 집을 직접 찾아갔어요.
어, 진짜요?
진짜 울면서 아이스크림도 들고 갔나?
오,
그래서 막 이렇게 들고 가가지고 문을 열었는데 아주머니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주머니가 너무 미안해 하는 거예요.
미안.
근데 정작 나한테 컴플레인 하면서 막 소리 질렀던 그 여자는 나오지도 않고 막 저 눈물이 안 그쳐지는 거예요. 너무 막 뭐 <laughs> 진짜 이렇게 서로 끄는 거예요.
음, 음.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아, 이건 너무 마음 아프다.
그래서 그때 아 지금 같으면은 안 울고 잘 응대했을 텐데 그때는 너무 어린 마음에.
정말,
저도 운 적이 있어요. 처음 한 번 운 적이 있는데 그 푸드코트에서 알바할 때였어요. 대학 저도 스무 살, 스물한 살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푸드코트는 너무 바쁘잖아요. 근데 제가 하는 곳이 이제 스테이크 파스타 파는 곳이었어요.
음,
정말 점, 점심은 너무 막 바빠가지고 줄이 끝도 없이 있는데 잘 들어야 되잖아요. 이게 뭐 A 코스, B 코스, C 코스, 뭐 C에서 뭐를 이걸로 바꿔달라 이런 게
음.
음,
많아요. 그래서 정말 꼼꼼하게 잘 듣고 두 번 물어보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고객 한 분이 음식을 가지고 가지러 왔는데 잘못 나왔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근데 저는 분명히 어, 이걸로 들었고 그렇게 되물어서 물어도 봤는데 어, 그렇다고 해놓고 지금 와서 또 아니다, 네가 잘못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억울하고 손님도 이제 속상한 거죠.
그치,
그래서 아, 뭐 죄송하다. 그럼 음식을 다시 해주겠다. 근데 지금 주문이 좀 밀려가지고 오래 걸릴 수도 있다. 거기에 또 화가 나가지고 저한테 이제 애, 저 이제 어린 앤데 저한테 막 손짓을 막 하면서 소리를 엄청 지르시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게.
그치.
그래서 어린 마음에 아, 눈물이 팡 터진 거예요.
음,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하니까 이제 그분도 당황을 하신 거지.
그치.
음, 맞지, 맞지.
손님도 많고 다른 보는 눈도 많은데 앞에서 막
음,
그럴만하지.
울니까 또 주문할 사람도 없는 거예요,
음.
어,
거기에.
내가 저는 최악의 진상은 아니고 기억에 남는 진상인데 백 아저씨가 하시는 카페에서 되게 오래 일했어요. 거의 오 년 정도 일했었단 말이에요. 아침에 일곱 시 반에 출근해서 그때 직원이, 직원 한 명이랑 둘이서만 거의 한 세 시간을 아침에 있다가 그 이후에 이제 바쁠 시간대에 사람들이 와서 일을 한단 말이에요. 둘만 있는데 이제 직원 한 분이 이제 은행에 잠깐 간다고 자리를 비웠어요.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술을 먹고 아침에 들어오신 거예요. 근데 제가 커피 아무거나 하나 줘봐 막 이러면서 이렇게 말을 거셔서 아, 알겠다 알겠다 막 이렇게 그냥 받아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다빵 걸려있는 그 팜플렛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이렇게 치면서 우는 거예요.
포스터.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서 벽을 치면서 오시는 거예요. 근데 나 아침에 혼자 있잖아요. 아저씨가 술 먹고 그러고 있으니까 저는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그때 한 스물세 살, 두 살 이때니까. 근데 되게 나도 나름 페, 그 프로페셔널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티는 안 내고 그냥 커피 이렇게 해가지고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 와중에 이러고 있는 와중에 커피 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아랑곳 안 해.
그러고 있는 와중에.
어.
하겠다고 이렇게 하고 드리고 했는데 이제 저는 신경도 안 쓰고 계속 그거 보면서 우시고 막 하시다가 갑자기 뚝 그치고 뭐 커피를 들고서 나가시는 거예요.
음, 사연이 있나 봐.
그게 너무 무서웠는데 그러고 이제 손님은 계속 오잖아요. 그래서 손님 받고 있는데 직원분이 다시 은행에서 돌아온 거야. 근데 그 직원을 보는 순간 그 손님을 받고 있었는데 눈물이 갑자기 팡 터져가지고 직원분이 놀라서 바꿔주고 안에 들어가서 계속 울었어.
아,
어, 그리고 무서워서? 어, 진짜,
깜짝
응, 아, 그러니까,
어, 그럴 수도
놀랐구나.
응, 그러니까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있구나.
그렇게 벽을 때리는 게 뭔가 이게 내가 될 것 같은 거죠.
음.
난 어리니까.
음,
저는 그 포스터를 보고 이제 음식이니까 야, 핥았다 이런 얘기가 나올 줄 알았어.
음, 음, 음.
아,
그래서 설마.
핥아, 핥았다?
네, 닦고 싶지 않았다.
어,
그
어,
핥았다?
벽을 너무 더럽고 막 이런데 닦아야 되는데 닦지
어,
그런 건
핥았다래, 와.
않았다.
아니구나.
어.
다행이다.
아, 갑자기 이거 하니까 생각나는데 저희 아이스크림 가게 진상들이 진짜 많이 오는데 그거 플러스로 아침에 토해놓고 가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신박하다. 아, 아.
출근할 때 보면. 그러면은 이제 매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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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매장이요?
아, 아예 앞에
앞에다
아, 매장
그 계단 앞에다,
앞에
앞에다가?
어.
그 매장 앞에다가 토해놓고 가면 그걸 누가 치워요?
에이, 더러워.
우리가 치워야 되잖아요. 너무
그치.
아,
싫은 거지.
최악이야.
이것도 솔직히 진상인 것 같아. 왜 가게 앞에다 토를 하고 다녀?
그럼 그, 그 사람들은 또 자기가 토하는지 몰라 걷다가 취해가지고.
아, 진짜 최악이야.
어, 맞아.
아니 근데 이해는 가.
응.
술 먹다가 토가 마려우면 어떻게 토를 해야지.
아, 뭐
아,
<laughs> 아, 할 수
하시고
근데 치우고 가야지.
있는데 아, 그 정신이 없죠. 술 먹고 토하면.
더러워.
근데 이제 나는 매장 앞에다 토는 안 한다고요.
근데 이제 매장이 막
화장실에.
개가 되지 말자.
번화가나 사람들 많이 모이는 그런 쪽에 있으셨나 보네요. 막 술 주변에 상권이 그런
그냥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는,
응, 보통
거?
음, 어, 횡단보도 바로
배스킨라빈스는 횡단보도 앞이지.
그러면 토할 만한 것 같습니다.
앞에.
아, 해보셨나 봐요.
횡단보도 앞에. 아니, 제가 했다가 아니라요.
아니, 그러지 말라고요. 그러지 말라고요.
여기 의심이 되네요.
어, 어.
어,
없으셨어요?
진상. 아,
화제, 화제 돌려?
아니, 저는 진상이 좀 독특했어요.
여기, 여기 있는 진상 말.
막 그게 감당하기 힘든 진상은 아니고, 저는 사천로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었는데, 중식이 저희가 생각하는 중식은 아니고 코스 요리로 나가는 중식이었고, 흔히 아는 짬뽕 짜장은 안 팔고 탕수육은 없는, 정말로 우리가 사천 중국을 방문해야 먹을 수 있는 그런
음. 음.
아, 전문
레스토랑이었어요.
아, 진짜
어,
레스토랑이구나.
전문점이구나.
진짜 중국에 있는 셰프분들 네 분이 오셔가지고 거기에서 요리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음.
신기해.
어떤 분들은 이제 오픈하고 나서 오자마자 술 많이 드시더니 탕수육 하나 만들어 와. 메뉴에 없는데.
아,
음. 당연히 있을 거예요.
너 탕수육 만들어 와. 탕수육 만들 수 있잖아. 여기 중식 요리라며. 이래서 아, 고객님 죄송하지만 탕수육이 안 됩니다. 이랬더니 지갑에서 오만 원을 꺼내면서 돈 줄 테니까 만들어 와.
그럼 다른 중국집 가서 뭐 시켜가야지.
그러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많아, 이런 사람들.
그건 그래.
근데 저는 오만 원 받고 감사합니다 이런 다음에 <laughs> 주방 가서 꿔바로우만 탕수육식으로 만들어 달라 해서 드렸어요.
어, 마음에 드셨어요, 그분은?
음. 그분은 마음에 드니까 또 오만 원 주셨어요.
우와.
어, 뭐야, 진상 아닌데?
그래서 또 어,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매장 기준에서는 없는 음식을 만들어 달라고
뭐야, 이거?
맞아. 그런 거죠.
하면 보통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레스토랑에서 그런 분들도 많죠.
그죠.
막 어,
매뉴얼에 없는 거.
아, 근, 그래도 좀 양반이에요.
매뉴얼이 없는 거 해달라는 분들.
돈을 주고 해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돈도 안 주고,
맞아, 맞아,
그냥
무조건
맞아.
무조건
해와, 해와 이러고.
그리고 보통은 연예인분들이 오시면 막 한 분, 두 분이 더 오거나 본인만 오고 지인분들이랑 와요. 근데 룸이 있으면 저희가 여섯 명 이상 단체 고객님들을 위한 룸이잖아요.
음.
근데 본인은 두 명이서 와서 나 연예인이니까 룸 달라. 어,
대접해달라.
아,
대우, 아, 대우해달라.
심지어, 어, 심지어 이미 예약이 다 차 있는데 본인들은 예약을 안 하고 와서 나 배우니까 얼굴 노출돼서 먹으면 안 된다. 룸으로 넣어달라.
미리 전화를 하든지.
어, 전화를 안 해요. 근데 룸으로 넣어달라고 해놓고 제가 이제 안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정장 입으신 매니저분들을 불러서 넣어달라. 이래서 실제로 들어가서 음식을 드신 분들도 계세요.
진짜 진상이다.
음.
심지어 진짜 인지도 있는 배우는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하잖아요. 쉬는 시간 안 나가요.
음. 아, 안 나간다고요?
어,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제 직원들은 쉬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두 시에 음식 주문 마감을 하겠습니다. 안내를 하고 몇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라고 말을 하잖아요. 알겠다고 해요. 삼십 분 전에 가서 말을 해요. 알겠다고 해요. 세 시 돼서도 안 나가요.
근데 그냥 연예인 아니어도 안 나간 사람 많아요.
아, 음.
있어요. 있어요.
근데 이제 배우분들이나 연예인분들이 그게 좀 심했어요. 청담도 보면.
음.
아무튼 그런 진상이 있었다.
그러니까 애기 옷을 사간 거예요.
하나.
근데 애기 옷을 사가 놓고 일 년 뒤에 와서 그걸 환불을 해달라고 한 거예요.
응?
어, 근데 엄청 많아요.
근데 이유가 무슨 이유였냐면 그 환불을 해달래요.
음.
실컷 입고 세탁도 많이 했어요. 근데 입고 나서 나중에 라벨 그 있잖아요.
음.
라벨을 살펴보니까 팔 때는 이게 면 코튼 백이다 해서 샀는데 알고 보니까 코튼 백이 아니고 뭐 팔십에 혼방이었던 제품이었던 거죠. 그래서 일 년 동안 내가 속은 채로 입은 거니까 이건 니네가 잘못 판 거니까 이건 환불해달라.
끔찍해.
해달라라는 입장이었던 거야.
일 년 동안 왜 못 봤냐고 말씀드린 거죠.
음. 당연히 자기는 백 퍼센트라고 해서 샀는데 믿고 사서 입었는데 아니었던 거지. 일 년 동안 속았으니까 일 년 동안 속은 손해배상도 해주고 이것도 환불해달라. 어쨌든 실수잖아요. 직원의 실수. 그래서 그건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직원이 진짜 백 퍼센트라고 말한 건 맞아요?
그랬다고 주장을 했어요.
뭐 확- 확인할 필요도 없잖아.
근데 그거 증거가 없어.
그니까.
어, 근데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해서 뭐가 실컷 입고 와가지고 손해배상에다가 환불 다 해줬대.
와.
최악이야.
그러니까 이거 악용하는 거 되게 많잖아요.
어, 근데
왜 스타벅스도 뭔가 불만 서비스 있으면 바로 이렇게 대처해 주는 게 되게 잘하잖아요.
음.
그거를 악용해서 계속 공짜로 먹고 받고 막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얼마나 짜증나요.
거지
그래서
맞아요.
거지.
블랙리스트 아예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지냐, 진짜.
거지들 진짜 많잖아요. 왜 배민도 거지 많다고.
아니, 근데 그런 사람 많아요.
음.
저
다음 주제로 진상 고객 대 진상 동료.
아, 어렵다.
아.
동료, 본인이 생각하는 진상 동료의 기준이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 번씩 다 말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약간 본인이 업무가 있잖아요. 그 업무를 하지 못해서, 수행하지 못해서 폐를 끼치는, 그러니까 남한테까지 손을 벌리게 만드는 사람들이
네.
음.
어,
제일 일 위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진짜 사소한 거 있잖아요. 청결이라던가,
아,
근데 진짜 있어요.
어, 기본적인 에티켓.
제 친구, 이 지금은 안 다니는데 그 전에 다녔던 회사에 과장님이 진짜 일주일을 안 씻는데요.
아!
어, 어,
어, 냄새.
근데 여름에 심지어 땀 나고 이러는데 그 옷을 또 계속 똑같은 걸 계속 입는 거예요.
아?
안 빨고. 그러니까 몸에서 계속 냄새가 나는데 거기다 또 향수를 뿌려. 이 향수의 그 냄새가 섞여서 진짜 진짜 이게
자기도 냄새가 나는 거지.
어,
같이 함께하고 싶지 않은 냄새가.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니까, 생각보다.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 그니까 진짜 중요해요.
일
뿌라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저도 그 일 안에서 그 본인 업무를 못해서 본인 업무가 나한테 가중치가 오게끔 하는 동료 최악이고, 두
음, 음,
음,
번째는 산에 이렇게 물 흘리고 다니는 사람. 물 흘리고
음.
아,
흐리고 막
어떡해요?
아,
이간질하고.
아, 레몬님은
아, 레몬님 머리색 좀 이상하지 않아요? 맨날 왜 저런 거 하고 다니지?
음, 음,
좀, 좀 별로죠. 그리고 말투도 좀 그렇고 막, 어, 막,
음,
그래서 어, 좀 그렇다.
그, 어, 사생활도 조금 그렇대요. 막 이러면서 별, 말도 안 되는 얘기하죠.
음. 헛소문을 또
헛소문 막
음.
얘기하고
퍼뜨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 이제, 이제 동료라기보다 갑질 상사죠, 이제.
아,
응. 나를 괴롭혀.
아,
시도 때도 없이 막 나한테 막 업무 엄청 많이 주고 막 나를 계속 쪼고 쓸데없는 거 트집 잡고 막 이유 같지 않은 걸로 날 계속 혼내는 거야.
트집 잡고. 그리고 이제 단톡방에서 느낌표 쓰지 말고 무조건 점 찍으라고 하고.
너무 힘들지. 그리고 편가르기 하는. 그러니까 아까 물 흐리는 거랑 똑같아.
어,
일, 아, 저는 근데 사실 그 일을 그 사람이니까 못할 수 있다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어, 어,
음, 어쩔 수
아, 맞아, 맞아.
매, 매번 그러면 안 되지만 이렇게 넘겨질 수 있다 생각하는데 그걸 미안해하지 않는 사람.
맞아, 맞아요.
아, 어, 그럼 김씨가 해줘?
음. 막, 난 못하는 거 너무 당연해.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약간 그런 거는 진짜 진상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생각하는 진상은 맥락이 비슷한데 앞뒤가 다른 사람이에요.
포도씨.
근데 뒤에서 막 욕을 한다 이 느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일을 못해서 제가 선임이니까 가가지고 왜 이거 못해요?
음,
라고 하면 우는 거예요, 갑자기.
음,
어, 뭐 죄송해요. 아, 제가 할게요. 라고 해놓고 저보다 높은 직급자 앞에 가서는 제 욕을 하는 거죠. 저 사람이 나 혼낸다.
괴롭힌다.
괴롭힌다. 근데 그게 저는 좀 하기 힘든 스타일이었어요. 그 사람이 결국에 안 하니까 제가 다 한 거예요.
음, 같은,
음.
어, 제가 다 하고 욕도 제가 다 먹고 이 사람이 아픈 척 연기하고 이러니까 그 사람이 또 여자분이었어요.
다 같은 내용.
그리고 또 외모가 준수하니까 저기 뒤에 있는 남자 같이 일하는 직원분들이 저한테 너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나 저 사람 나간다고 하지 말라고. 어, 자기들이 일을 해줄 것도 아니면서 나한테 시켜놓고
와,
그러니까. 아,
회사에서
나 내가 왜
최악이다.
일하러 온 건데.
이렇게 내, 내, 어.
그런 밸런스 게임도 있잖아요. 일 잘하지만, 뭐, 꼰대인 사람. 벌스 일은 너무 못해.
음,
나한테까지 손 벌려. 하지만 너무 착한 동료.
뭐 앞이죠. 회사니까.
일?
음, 일 번이 더 낫다. 난 더 낫다.
음.
어려울 것 같아.
나도 어려울 것 같아.
저는 근데 그런 사람도
일은 너무 잘하지만 너무 에프엠이고 막 나도 거기에 맞춰가야 되고 하는
아,
아, 그럼,
사람이
아, 어렵지,
아, 어렵다.
있잖아요.
어렵지, 어렵지.
근데 일을 다 못하고 계속 미안하다고만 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근데 미안해. 근데 그거 빼고는 다 괜찮아.
다 괜찮은데,
밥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미안해서.
근데 맨날 밥 사주고 커피 사주는데 내가 얘 때문에 퇴근을 못해.
그러니까 벌 어떤 거 하신 거예요?
야근을 맨날 해.
난 차라리 꼰대한테 혼날래.
아, 에프엠한테 혼나는 게 낫죠.
혼나는 거?
그러니까요.
어떤 난 자존감이 너무 낮아질 것 같아요. 퇴사할래.
음,
아니, 근데 그, 어,
둘 다 퇴사야. 근데 지금 결국엔 둘 다 퇴사야.
그러네. 나 퇴사,
퇴사할래요. 안
둘 다
결론은 그렇게
할래요.
퇴사야.
안 고를래.
되긴 해.
아, 고를 수 없었다.
근데 참 신기한 동료도 많아요. 저는 또 사례가 특이한 게 같이 일하는 남자분 중에 자기 용모를 굉장히 잘 꾸미는 분이 계셨어요.
음,
눈썹도 다듬고 화장도 하고 머리도 막 이렇게 좀 신경 쓰고 이런 분이었는데 잘생긴 척, 멋있는 척, 젠틀한 척 이런 거 다 하고 앞에 가서 뭐 여자 스태프분들 막 터치나 뭐 손잡거나 이런 좀 뭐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건 본인이 다 하고 뭔가 힘들거나 좀 못생기게 분장을 해야 되거나 좀 바보 같은 역할을 해야 될 땐 저한테 다 시키는 거예요.
음. 어,
근데 그분이 회사에서 인기 투표를 저희가 사내 야유회 때 장난으로 해본 적이 있어요.
음.
여자 삼, 사십 명을 모아놓고 용모로만, 이미지로만
얼굴만.
음.
했는데 그 사람이 꼴등을 한 거예요.
어머나.
어, 어, 꼴등을 했어요.
반전이네.
그랬더니 이거는 납득할 수 없다면서 막 여자들한테 내가 저 사람보다 못생긴 이유가 뭐냐 막 이런 거 물어보고 어,
아, 못난, 못난 짓 하네.
그러니까.
<laughs>
이간질이랑 정치질 진짜 많이 했어요.
어.
저희가 진상 고객이랑 당, 이거 동료 얘기를 하잖아요. 진상의 공통점이 있어요. 자기가 진상인 줄 몰라.
맞아, 맞아.
아, 맞아.
자기가 진상인지 몰라.
자기가 잘못한 줄 모르고, 어, 뭐 그렇더라고요. 잘못한 줄 모르고.
알면 뭐, 근데 알면 그렇게 못하지.
너무 뻔뻔해.
자, 자기 빼고는 다 아는 거죠, 일단은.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왜 진상이야? 이러는 고객들도 있고.
맞죠, 맞죠.
근데 뭐 이제 판매업이나 이런 서비스 할 때 진상을 더 많이 보잖아요. 사람을 만나는 직업들이.
음.
근데 그런 걸 또 즐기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진상을 즐기는 사람들.
어.
그러니까 내 인생에,
음.
아,
내, 내 무료한 내 인생에 이런 특별한 에피소드,
어, 재미를.
희열을 가져다 주는구나.
어, 이런 에피소드를 만들어주는 이
음.
아,
사람들을 재밌게 해서 만났다.
와, 천직이네,
아,
그러니까 천직인 것 같아.
천직.
음, 그럴 수도 있구나. 참 신기하네.
재밌다고. 그런 사람들이 오래 하시나 봐요.
어, 처음에 우리처럼 막 죄송해요 이렇게
아, 어,
<laughs>
울다가 이제는 어, 재밌는데?
울다가,
어, 오랜만에 왔네 이것들이.
어, 도파민?
어, 오랜만이네.
<laughs> 오늘도 무슨 일이 생길지.
어, 드디어 왔다.
아, <laughs> 맞아, 맞아.
나의 빅 에피소드 드디어 왔다
음,
중간중간 장난도
이렇게 하면서 어, 너구나.
너구나. 오늘은 너구나. 어, 너로 정했다.
<laughs>
자식.
이렇게 살아야 하니까 슬프네요.
그러면은 이런 진상 동료를 만났을 때 퇴치법이나 진상 고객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퇴치법.
퇴치법. 음, 퇴치법.
저는 근데 진상 고객 대처는 아니고 그냥 노하우였던 것 같아요. 음식 문화도 전 예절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에서 직원들한테도 똑같이 이렇게 좀 존칭을 쓰거나 잘해주시는 분께는 저희도 최대한 잘해주고,
서비스
음.
만약에 진상으로 왔다라고 하면 그냥 매뉴얼적인 부분까지만 응대를 하는 것 같아요.
똑같이.
그러니까 대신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뭐 에이드나 음료 서비스 같은 걸 좀 드리고 좀 진상의 단계를 낮추는.
음.
음, 어, 오히려 이렇게 했을 때 진상이 또 단골로 바뀔 수도 있겠네요.
어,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찾아오셔가지고 저를 기억을 하고 내 담당 서버는 저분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러고 그때는 정말로 본인이 바뀌셔가지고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고 가신 고객님들도 많으시죠.
대, 대처하시는 거에 좋은 예네요.
음. 그니까.
일단은 어, 제가 생각하는 진상 대처법 첫 번째는 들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
음.
음,
그냥 그 말 중에 있어.
말을
얘가 원하고자 하는 바가.
원하는 게,
그래서 일단은 들어, 들어야 돼.
맞아, 맞아요.
근데 우리는 자꾸 듣는 게 아니라 이 컴플레인이 왔으니까 내가 해결하고 싶고 빨리 이걸 처리해버리고 싶으니까 계속 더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일단은 잘 들어봐야 돼.
음.
그러면 내가 거기서 해줄 수 있는 해법들이 보이거든요. 일단은 저, 저라면은 이제 만약에 이런 진상들을 만난다 해서 사이즈를 보죠.
음.
들어보고, 아, 그래서 달래주면 되는구나, 사과하면 되는구나, 빨리 처리하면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이게 생기는 거야.
음,
어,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해요? 저 이게 의류 판매할 때 일어났던 일인데 매번 오는 손님이에요. 근데 매번 열 벌 이상 옷을 입어요. 그래놓고 안 사. 항상 온라인으로 사, 무조건.
아, 요즘 그런 손님 많아요.
그럴 때 어떡해?
패션쇼 런웨이 왔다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매번 매번 패션쇼 해주고 어 뭐 어울리냐 안 어울리냐 다 얘기해주고 네.
서비스는 누리고 더 저렴하게 사고 싶어서 인터넷에서.
네, 구매는 안 하는. 그럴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제 에너지는 다 썼고 오는 손님 다 뭐 이거 또 방치하면은 뭐라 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음, 근데 요즘 이런 사람들 진짜 많대요.
진짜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온라인이 더 싸니까.
온라인 너무 잘 됐어요.
응. 어, 이건 오늘 입고 가셔야 되는데 강매. <laughs> 이거는 그리고
음.
본사에서도 이런 한정판으로 나온다.
온라인에서 어, 하면 너무 오래 걸려.
이렇게 할 수밖에 없.
지금 가져가야 돼.
웨이팅 해야 돼요, 지금.
응.
<laughs> 나가야 돼.
약간 제조, 제조.
온라인은 배송 대기 오래 걸리니까 여기서
응, 응.
재고 딱 하나 남았다.
찰떡이다 이 얘기인 거예요.
근데 고객은 그래도 저는 어떻게 해야겠다가 보이는데 힘든 건 사실 동료야.
어, 동료는
음,
나는 진상
막막해.
아,
동료를 퇴치해 본 적이 없어. 내가 나갔어.
내가 대치당해.
<laughs> 어, 내, 내가 나갔어.
<laughs> 내가
어, 맞아.
나 항상
대치당해.
맞아, 맞아.
내가 나갔어.
어,
내가 사, 내가 나왔어.
나는 내가 나갔어요, 항상.
어떻게 사람 바꿀 수는 없거든요.
맞아. 사람 바꿀 수 있어.
가족 바, 가족의 그 성격 바꾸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남을 성격을 바꿔? 안 돼.
근데 진짜 내가 아는 일 잘하는 언니는 내보내더라고.
<laughs> 어떻게?
아, 근데 그것도 맞아요.
내보내더라고.
어떻게 내보내요?
정치를 이렇게 하는 거야. 걔 안 좋은 점을 이제 모두가 알 수 있게끔 해.
아, 그런 방법이 또 있구나.
어. 근데 나는 그걸 못 하겠어. 그냥 내가 참다가 나가.
그쵸, 저도요.
근데 항상 어, 아니, 잘못된 걸 알면서도 나는 그렇게 못 하게 되더라고.
맞아.
음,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어떤 에너지가 필요한 거잖아요.
맞아요.
이 사람을. 아, 근데 저도 쫓아내본 적은 있어요.
오!
근데 이거는 제가 나가겠다 하니까 이제 쫓아내진 거지. <laughs> 제가 이
음,
아, 아, 더 좋은 사람을 붙잡아야 되니까 걔를 내보낸 거다, 이런 사례예요?
사람을 이렇게 한 건 아니었어서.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좀 아,
아,
저도 나올 때 그런 사람들은 말하고 나오긴 해요.
힘들었었거든요.
난 저 사람 때문에 하는 거다.
이 사람 때문에 나간다?
어.
그러면 그 진상을 좀 알아보는 방법이 있다면 나눠볼까요? 똥도 더러워서 피하잖아요.
음,
좀 빨리 피할 수 있는 방법.
저는 없어요.
<laughs> 그냥 맞아?
그냥 똥 투척.
아니, 저는, 저는 직접 그 된장인지 똥인지 봐야 아는 타입이에요.
맞아요, 그냥? 직격탄으로?
아, 그래요? 약간 편견이 없네요.
아,
좋다.
어, 근데 보여. 걸음걸이부터 보여. <laughs> 멀리서부터 느껴져,
근데 행동이
이미 아우라가
아우라가.
보여요.
느껴져.
어.
어, 행동이 보여요.
진상이다. 근데 그런 적도 있어요, 저도.
방법이긴 하네요.
이제 매번 오는, 항상 오는 단골 진상이었어요. 이제 얘가 맞냐, 내가 맞냐예요. 둘 다 알아.
아, 둘 다 다.
눈치차, 어, 눈, 그, 묘하게 흐르는 정적 아세요? 이제 왔어.
어.
오는 거 봐서 둘 다. 나 스탁 내가 정리해도 돼? <laughs> 아니야, 내가 할게. 그 오늘 뭐가 만들어와서. <laughs> 이런 경쟁도 있더라고요.
아, 그럴 수도 있긴 하겠다. 맞아, 맞아.
음,
근데 알아보는 방법, 알아본다 해도 그걸 퇴치하는 게가 너무 힘들어서.
이게, 이게 어쩔 수 없는 판매직의 숙명 같은 거라고 할까?
음, 음,
맞아.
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베테랑인 분들도 진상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받아 하시더라고요.
음.
보면.
대한민국엔 그게 있잖아요. 수학의 공식처럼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맞아, 맞아. 근데
그치.
한 진상이 사라지면 한 진상이 나타나요.
이거는 전 세계도.
아, 진짜예요.
어, 근데 진짜 맞아.
어, 내가 이 진상을 이겨냈네? 또 다른 진상이 오고, 또 다른 진상이 오고, 이 동료를 이겨냈네? 또 다른 동료가 오고, 또 다른 동료가 오고.
동료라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
어, 어쩔 수가 없어요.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은 존재하기 때문에 어딜 가든 동일합니다.
만약에 이 중에 또라이가 한 명도 없다. 그럼 내가 또라이.
음.
어, 맞아.
내가 또라이인 걸 수도 있어요.
어, 어, 여긴 천국이다. 내가 또 나야.
나, 나야.
그, 하지만 본인은 모르죠.
<laughs>
재밌네요, 진상 얘기.
이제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 오늘 이제 다음 주제로 이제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일하러 가봅시다.
리얼.
네.